지식체험, 뉴스체험 오늘도 채워볼게요. 지구 반대편 남미에서 약간의 재력도 있으시고 3명의 자녀도 잘 성장했고 아내와 행복하게 살던 62세 알베르토 씨는 갑작스런 간암으로 남미 최고의 병원들을 찾았지만 손을 쓸 수 없었습니다. 심정이 절박했던 이들에게 해외 의료 브로커가 다가와서 일본, 독일 등 몇몇 제안을 했습니다. 면역 치료, 에이전시 등이 붙은 것 같아요. 하지만 칠레 현지 최고 권위 의사는 한국을 권했고 믿음이 덜 가면 미국에 문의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돈이 문제가 되지 않았던 상황이라 의료 비용이 비싸기로 유명한 미국을 선택합니다. 가장 앞선 선진국이기에 마음속에는 미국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미국 최고 권위 대형 병원들도 포기. 이 환자의 경우 성공할 자신이 없답니다. 환자 가족을 위해 몇 곳에 더 확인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한국 아니면 힘들 것 같다였습니다. 20대 초반의 막내딸 역시 한국에 대한 선호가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BTS의 팬이었던 막내딸은 한국에 대한 좋은 인상을 갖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발전된 모습들을 영상으로도 많이 접했기 때문인데 아버지는 한국에 대한 정보가 부족했던 터라 처음엔 세계의 강대국 미국을 먼저 알아본 상태였고 미국에서도 두 손 든 상황에 한국을 거론하자 지체 없이 한국행을 결정했습니다. 칠레 의사는 한국 의료진에게 이미 각종 진료 정보를 제공하여 수술 가능성에 대해 오케이, 한국으로 보내세요 답을 들었습니다. 알베르토 씨는 체격이 매우 큰 사람이라 가족기증 1대1로는 간 크기 부족으로 치료 불가, 또 뇌사자의 간이식도 칠레 수준으로 성공률이 낮고 환자의 상태가 간암과 광범위한 담도 침범 등 여러 이유로 미국도 불가능 판정, 오직 한국의 의료진만 가능하다는 게 공통된 의견. 2대1, 즉 두 명에게서 간을 이식받는 방법 외에는 시한부 삶을 남겨둔 상황입니다. 2대1 생체 간 이식은 전 세계에서 가능한 곳이 몇 곳 없고 놀라지 마세요. 전 세계 2대1 생체 이식 수술의 약 95%가 한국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정상 성공률은 압도적이라 말할 필요도 없고 또 놀라지 마세요. 중증 심각한 경우에도 성공률이 무려 97%. 와우! 환자의 큰딸, 막내딸이 가장 적합하여 두 딸의 간을 아버지에게 이식했고 이 과정에서 막내딸은 복강경을 이용 흉터와 합병증도 거의 없는 간단한 수술로 만들어버리는 놀라움 또 한 번 보여줍니다. 환자의 상태가 매우 심각했고 연령도 있었기에 회복이 더딘 순간이 있었지만 결론적으로는 모든 과정이 대성공, 한국에서 새 삶을 얻고 귀국하게 됐습니다.
한국이 압도적으로 실력이 좋고, 둘째, 로봇 등 최신 장비가 나와도 새 기법이 나와도 가장 잘 다룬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매번 최신 기술을 적용하는 속도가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지금처럼 2대1 생체 이식은 아산병원 이승규 원장이 세계 최초로 발명한 수술법입니다. 같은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을 갖게 하는데요. 앞으로도 장점은 잘 살리고 부족한 점 역시 존재하기 때문에 보완해서 의료 부분 멋진 한국 계속 이어지길 바랄게요. 여러분도 의견을 남겨주세요. 제발.